욕망은 행동의 주원인입니다. 욕망이 없다면 조금도 움직일 수 없습니다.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그대는 나에게서 무엇을 원하는가? 그런 후 당신의 욕망을 세심하게 다듬어 보십시오. 그것이 현실임을 느껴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자신에게 그 욕망이 이루어진 것을 허락한 것입니다. 인간의 삶이란 단지 갈망을 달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식들의 무한한 단계들이 그 갈망을 만족시켜주는 수단입니다. 원하는 상태에 내가 있다고 여기십시오. 이 새로운 나를 계속 고집하십시오. 그러면 당신과 하나님은 하나의 의식이기에 인식한 것을 펼쳐낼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는 것만으로 당신이 더 좋아지거나 지혜롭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변화는 당신이 의식 상태의 수준을 높이거나 낮춰 십자가의 수직선에서 움직이는 것에 전부 달려있기에 단지 시간이 지나는 것만으로는 존재가 머물고 있는 곳에 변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 변화는 우리 목전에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목전은 가까움보다 더 가깝고 지금이라는 순간보다 더 이른 무한한 목전이라 합니다. 당신이 되고 싶어하는 모습은 이미 목전에 있습니다. 당신이 되고자 하는 모습은 가까움보다 더 가깝습니다. 당신이 되기를 꿈꾸는 이상은 지금이라는 순간보다 더 빠른 시간 속에 있기에 삶에 대한 반응을 바꾸는 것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해야만 하는 유일한 일이란 당신 자신에 대한 일뿐입니다. 삶에 대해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살핌으로써 이 작업을 시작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미래는 펼쳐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존재합니다. 당신이 인생에서 마주칠 수 있는 모든 사건뿐만 아니라 시간 트랙 모두 완성되어 있습니다. 당신 존재의 수준을 올리거나 내릴 때마다 삶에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은 현재 어떤 특정한 하나의 높이에 놓여 있는 중입니다. 현재 상태를 묶고 있는 삶의 끈들을 끊고 일어나서 침상을 걷고 걸어가십시오. 생각들을 바꾸는 것을 통해 이 끈들을 끊어버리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이 내면에서 일어설 때만 그것과 상응하는 외부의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당신의 시선이 너무나 순수해져 부정적인 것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면 과연 어떻게 보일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당신이 오직 애정으로만 채워져 있다면, 사랑으로만 채워져 있다면, 너그러움 뿐이라면, 그 느낌들을 목표로 해서 당신이 현재 느끼고 있는 것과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살피십시오. 당신이 이 법칙을 사용해야 하는 곳은 바로 이 삶 한가운데입니다. 자신을 불쾌한 상태와 동일시한다면 그 상태 안으로 가라앉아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삶에 대한 자동적이고 기계적인 반응을 끊어내고 당신의 현 상태를 제물로 바침으로써 당신의 십자가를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지상의 모든 관계를 끊으라는 말이 아니라 당신의 행동과 삶에 대한 반응을 만들어내는 당신의 지배적인 감정에 돌아서고 당신의 행동을 관장하고 있는 마음의 관념에 돌아서라는 말입니다. 당신이 느끼고 있는 감정은 당신의 심리적인 어머니이기에 지금 이 순간 고귀한 감정을 갖지 못했다면 그것들의 등을 돌리십시오. 고귀하지 못한 느낌이 차지했던 자리에 새로운 느낌을 바꿔 넣음으로써 그 일을 합니다. 느낌을 바꾸기 전까지는 생각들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리고 느낌은 당신의 관념들에서 나옵니다. 인간의 적은 한 가정의 사람들이라고 말해지는데 이것은 그가 사실로 받아들인 것들이 적이라는 말입니다. 당신이 동의하는 것 모두, 믿고 사실로 받아들인 것 모두는 당신이 걸친 옷입니다. 당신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당신의 상상력을 따른다면 옷을 새로 갈아입고 존재의 더 높은 상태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목표가 없습니다. 우리는 현재 지닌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우리는 상대방이 변하기를 원하면서도 그 변화를 일으킬 유일한 일을 하려 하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는 일입니다. 보상은 타인이 한 일이 아닌 당신이 자신에 대해 한 일에 대해서만 주어집니다. 여기에 일이란 당신을 특정한 상태에 묶고 있는 당신의 반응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것입니다. 이상은 언제나 현재 있는 곳보다 더 높은 의식의 수직선 위에 있기에 불쾌한 생각들로부터 분리되고 목표하는 것에 자신을 묶으십시오. 그러면 그 이상적인 상태로 솟아오르게 됩니다. 정말 당신은 원하는 것이 되지 않는 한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 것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을 찾아다니는 사람은 현재 사랑이 결핍됐다고 받아들이기에 그 결핍만을 세상에 나타낼 뿐입니다. 당신 자신이 이미 그것이라면 결코 구하려 들지 않습니다. 만일 현재의 의식 상태를 넘어서고자 하는 갈증이 없다면 더 거대한 것들을 품지 못할 것입니다. 지금 현재의 상태를 사랑한다면 그곳에서 일어서려고 할 수 없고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상태들의 무한한 영역이 없다면 삶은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상대방에 대해 어떤 생각이 났다면 그건 그저 그에 대한 당신의 판단일 뿐입니다. 그 사람이 친절하다고 생각하면 그는 친절한 것입니다. 어리석다고 생각한다면 당신의 그 판단으로 인해 그는 자신에게 할당된 배역을 연기해야만 하기에 어리석게 됩니다.
그는 단지 당신의 의견이 펼쳐진 것에 불과하기에 그가 변하기를 원한다면 당신의 판단을 먼저 바꿔야만 합니다. 당신의 정신이 어디에 있느냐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줍니다. 그러니 꿈이 이루어진 곳으로 당신을 데려갈 수 있는 느낌, 바로 그 느낌으로 당신을 묶으십시오. 고귀한 꿈만을 꾸기를 바랍니다.